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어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51장 드리겠습니다. 151장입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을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마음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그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마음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마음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 제가 신약 192페이지입니다. 4장 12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은 영세전에 증거로 주신 그 이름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내놓겠습니다. 영세전에 증거로 주신 그 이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이 그리스도라는 언약 붙잡고 우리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라는 답이 나올 때까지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기다림이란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자꾸 내 시간표, 지금 내가 급한 것, 내가 하고 싶은 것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지만 하나님은 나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되게끔 이루어 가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공의죠. 그래서 내 시간표가 아닌 하나님의 시간표, 거기에 하나님 나라의 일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일이 뭡니까? 영세전에 증거를 주신 이 그리스도의 이름을 통하여서 흑암이 벗겨지고 운명과 저주, 재앙, 원죄에서 해결되는, 해방받는 그 일. 그래서 예수님이 40일 동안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하신 겁니다. 그때 우리에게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사도행전 2장에 성령의 바람 같은 불 같은 역사가 일어나게 되죠. 그러니까 집에 가나 직장 가나 교회 가나 이 하나님의 응답이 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일 속에서 사람의 일 그리고 미래까지 모든 것이 보장되어 있다. 이걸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야, 영세전에 증거된 그 그리스도 이름이 지금 내 문제에 내가 절대로 해결할 수 없는 영적 세계와 영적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 미래까지 책임지신다는 것입니다. 이 비밀을 베드로가 딱 알게 되니까 완전히 인생이 달라지는 것이죠. 다른 이로서 구원받을 이름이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자꾸 사람을 의지합니다. 사람을 믿죠. 물질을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진짜 배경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예수라는 이 이름입니다. 이 예수라는 것을 통하여서, 예수라는 이름을 통하여서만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1장 23절에 임마누엘로 오셨습니다. 구약에 예언된 그 이름이 임마누엘, 우리와 지금 함께하고 있다는 것이죠.
마태복음 28장 19절에 보면 너희는 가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이 성삼위 하나님, 이 보좌의 축복과 배경으로 세례를 줘라. 세례가 뜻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죄 문제 해결이에요. 다시 태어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로. 마가복음 16장 17절에 귀신을 내어주는 그 이름이 권세. 귀신아 나가라 한다고 나가는 것이 아니죠. 진짜 이 그리스도 이름이 그리스도의 능력과 권세와 이 그리스도의 이 능력이 내 안에 충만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냥 믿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와 능력으로 내 안에 모든 흑암이 꺾여진 상태에서만이 이 능력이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21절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이름을 부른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자격이 없습니다. 그리스도 이름 부를 때 구원이 우리에게 이미 임한 것이고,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이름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언약적 복음을 늘 누리고 하나님 나라를 기다리고 시간표가 되었을 때 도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바로 오직이죠. 오직 그리스도 누릴 때 무엇을 기다립니까? 윤리성의 응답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것입니다. 윤리성의 응답은 내가 할 수 있는, 나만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일, 전도거든요. 내가 할 수 있는 후대 25, 내가 할 수 있는 치유 25, 내가 할 수 있는 237 선교 25. 요 시간표를 기다리는 거죠. 그러다 시간표가 될 때 우리 안에 예전에 상처였던 것들, 예전에 한계고 문제였던 것들이 복음으로 답을 얻게 되면은 발판됩니다. 그때부터 재창조의 응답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재창조로 복음으로 다시 태어날 때 땅 끝까지 증인될 수밖에 없는 우리를 제자로 쓰시기 때문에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성령 충만인 거죠. 도박 중독자가 성령 충만이 필요할 이유가 없고, 게임에 빠지고 육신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성령 충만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게 내 모든 과거가 복음 때문에 재창조 역사가 일어날 때 우리가 불가능에 도전하는 것이죠. 불가능이 무엇입니까? 내가 이때까지 생각하지 못한 전도, 내가 이때까지 생각하지 못한 이 복음의 능력과 기도의 힘, 여기에 계속해서 우리가 누림을, 복음, 그리스도 누림을 붙잡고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는 것이 아니라 누리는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참는 건 누리는 건 배경이 다릅니다. 참는 건 내 수준으로 참는 거고, 누리는 건 뭡니까? 하나님 주권 속에서 하나님의 시간표를 기다리는 거예요.
요셉이 그 노예의 시간표 속에서 참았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감옥 가서 진짜 혀 깨물고 죽었겠죠. 하나님의 시간표는 우리는 지금 당장 급한데 하나님의 시간표는 10년, 20년, 30년 아니면 그 다음의 시간표. 이게 바로 25죠. 거기서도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능력을 체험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말씀 붙잡고 기도해야 돼요. 능력 달라고 달라고 기도한다고 능력 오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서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아, 내가 이렇게 조용히 잘 섬기는 것이 달란트고 이게 재창조의 응답이구나. 내가 막 급하게 막 하는 것 같지만 이걸 통해서 우리가 전도운동에 쓰임받고 또 안 되고 좀 정지되어 있는 것들을 바꿀 수 있는. 그래서 우리가 성격이 급하다, 느리다, 뭐 성격이 밝다, 좀 내성적이다 상관없습니다. 모든 것이 오직 유일성 재창조, 복음 알면은 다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천하에 구원받을 만한 이름을 준 적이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많은 것들에 의지하게 됩니다. 자녀에게, 사람에게, 배우자에게, 아니면 어떤 물질적인 것들에. 근데 진짜 구원의 이름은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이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잡고 우리가 현장에서 능력을 체험해야 돼요. 현장 어떤 상태입니까? 에베소 2장 상태입니다. 이 세상 모든 문화가 흑암 문화예요. 경제가 흑암 경제입니다. 그래서 영접운동이란 것은 우리가 전도를 몇 명 했다라는 그런 수준이 아니죠. 천국 잔치가 일어나는 겁니다. 한 개인이 볼 때는 인생의 세계관이 완전히 바뀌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 많이 했지만 지금도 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명단을 적어놓고 기도하는 것 정말 중요한 겁니다. 그래, 아, 옆집에 누구, 내 친구 누구 전도해야지 생각하는 거랑 적어놓고 하는 거랑 달라요. 전도해야지가 아니라 이 친구가 하나님 자녀가 되고 세계복음화에 쓰임받는 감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우리 삶 속에 이 5가지 기초가 내 삶의 개인화 되어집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전도를, 복음을 전하고 전도한다. 그게 뭐죠? 다락방이 열리는 거죠. 이번에 지난 우리 성탄절날 이제 노래자랑 대회를 했습니다. 맞죠? 사람들은 노래자랑에 초점을 맞춥니다. 바보 같은 짓입니다. 교회에서 노래자랑을 왜 합니까? 어떻게든 불신자가 교회에 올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참 감사하게 5분이 영접하고 지금 다락방이 이어지고 있어요. 그게 목적이에요. 누가 노래를 잘했는데 왜 상을 못 받냐? 자꾸 이런 데 관심을 갖고 있.
여러분, 우리의 목적은 한 영혼이라도 교회에 발을 디디게 하고 기도의 배경 속에서 이 사람이 진짜 하나님 자녀로 설 수 있도록. 여러분, 한 영혼을 붙잡고 있는 그 흑암의 세력이 얼마나 강합니까? 우리 불신앙보다 더 강해요. 그래서 내가 다락방을 하고 있다? 그렇다면 복음 가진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들은 복음의 팀 사역이 되는 겁니다. 복음이 충만하면은 어떤 얘기를 해도 복음 얘기로 계속 결론이 지어져요. 주식에 빠진 사람들은 뭘 얘기를 해도 주식 얘기로 빠지고, 부동산에 관심 있는 사람은 뭔 얘기를 해도 부동산으로 빠집니다. 여러분, 우리를 만난 모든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복음으로 결론 나야 돼요. 그게 바로 팀 사역입니다. 팀 사역은 만남이에요. 그럼 우리 삶이 뭐가 됩니까? 미션 홈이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 업을 통해서, 전문성을 통해서 전문교회, 이 지역의 영적 싸움을 하고 지역의 전도운동과 교회 운동을 위해서 우리가 지역의 운동을 하는 거죠. 그러면 열대 교구, 70인 제자, 237 치유 서밋, 이게 계속해서 연결되는 것입니다. 모든 게. 그래서 이게 뭐 된다 안 된다의 문제가 아닙니다. 낙심만 하신 분들이 있어요. 뭐 하니까 뭐 안 되더라. 육신적인 결과를 보고 하기 때문이에요. 그 하고 있는 내가 지금 믿음의 과정, 언약의 여정 속에 있다는 걸 놓치면 안 됩니다. 그럼 안 되면 그리스도가 아닙니까? 안 되면 하나님이 없는 겁니까? 아니에요. 내가 제자로 세워지는 시간표입니다. 그때 우리가 미래 체험, 후대 체험을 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 후대에게 무엇을 말해줄 수 있습니까? 노바디 현장. 내가 지금 안 되고 있다라는 뜻이 뭐냐면 내가 지금 노바디로 서야 된다는 얘기예요. 아무도 나를 도와줄 수 없습니다. 근데 거기서 진짜 하나님의 능력과 그리스도의 비밀, 아무도 필요 없어 난 상관없다. 심지어 사역이 안 돼도 상관없다. 왜? 그리스도 한 분으로 충분하다. 그때 에브리바디 응답이 오는 거예요. 그 비밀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요셉이 노예로 갔는데 누가 요셉에게 야 정말 언약까지 렘넌트구나 인정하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20년 지나고 나니까 네가 믿는 하나님. 그 다니엘처럼 보이는 거예요, 이게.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든 안 믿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 과정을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노바디, 쉽게 얘기하면 광야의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거예요. 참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 시간표 반드시 오고 반드시 복음을 통해서 로마가 250년 만에 복음화 되었듯이 역전의 시간표가 온다는 거예요.
그런 간증 많이 듣잖아요. 불신자 집안에 시집 가서 온갖 핍박 다 당하다가 마지막에 가정과 가문이 복음화되는 거. 다 모든 사람들 그 증거 다 갖고 있습니다. 저희 집도 그렇고요. 그게 하루 이틀에 됩니까? 편안하게 됩니까? 제자의 길은 핍박과 환난이에요. 그래야만 진짜와 가짜가 구분되기 때문입니다. 왜요? 신분과 권세가 다르기 때문이에요. 우린 잘하고 못나고 못나면 힘들고 있으면 좋고 없으면 힘든 그 불신자 수준이 아니라 있고 없고 상관없이 우리는 하나님 자녀의 신분 권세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 16장 16절이 내 고백이 되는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은 예수 잘 믿으면 복 받는다. 예수 믿기 때문에 착하게 살아야 된다. 기도하면 응답된다. 신비주의. 착한 일 하고 남 도와야 된다. 물론 다 필요합니다. 근데 예수가 그리스도 안 되면은 결국에는 자기 한계, 자기 영적 문제, 가문의 대물림을 절대로 벗어날 수 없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사도행전 오늘 읽었던 4장 12절. 이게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계속해서 내게 이런 역사 일어나야 됩니다. 야, 왕 같은 제사장. 왕으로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시고 제사장으로 우리 죄 문제, 하나님 떠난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셨다. 그 얘기거든요. 그러면 나의 기도 제목이 하나님의 말씀과 oneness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 잡고 기도해라. 언약 붙잡고 기도해라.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기도할 때 내가 하나님과 하나 돼야 돼요. 내 응답받고 싶은 걸 하나님 끌어들여서 하나 되는 것이 아니라 내 건 다 내가 어떻게 되든지 내 건 나와 상관없어져야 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가정, 사역, 현장, 내게 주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되지만 내려놔야 돼요. 내 거 아닙니다. 그런데 내게 주어진 거예요. 그럼 우리는 300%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걸 할 수 있게끔 말씀이 오늘 나의 생명으로 주어진 것입니다. 말씀이 살아있잖아요. 웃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각인뿌리 체질된 이 관절과 골수과 찔러 쪼개는 것이 바로 말씀의 능력입니다. 그 무한대의 힘이 말씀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과 나와 현장이 oneness 되는 기도. Oneness 될 수밖에 없죠. Oneness 안 되는 기도가 뭐냐면, 하나님 내 지금 현장이 이래서 안 되는데 이거 이렇게 해야 잘 되고 저렇게 해야 잘 되고, 이게 당연한 것 같은데 여러분 그게 불신한 기도예요.
지금 뭔가 좀 이렇게 잘 됐으면 좋겠는데 안 되는 부분들 있잖아요. 왜 안 되겠습니까? 시간표가 안 된 거고 그 안에 하나님의 언약적 계획이 안 보이기 때문이에요. 그게 보여야지 우리가 그릇을 준비하고 시스템을 준비하고 그 응답이 왔을 때 그걸 받아들일 수 있는 거잖아요. 아기를 키울 수 있는 능력과 그릇이 돼야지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경제를 통해서 우리가 후대를 살리고 전도 선교할 수 있는 그릇이 돼야지 경제를 주십니다. 아무리 우리가 복음 복음 하더라도 경제적으로 힘드신 분들이 있어요. 왜 힘듭니까? 규모가 안 됐기 때문에. 주면 큰일 나기 때문에 늘 급한 대로 주시는 겁니다. 그 말은 나의 현장, 나의 전도 선교, 거기에 우리가 재점검해야 되는 거예요. 불신앙에 도전해야 됩니다. 불가능에 도전해야 돼요. 무엇으로 도전합니까? 무한대의 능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래서 우리 안에 믿음의 시스템을 바꿔야 됩니다. 내가 갖고 싶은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뭐 주세요. 그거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얻고 싶은 것을 갈망하는 믿음이거든요. 하나님을 완전히 믿는다면은 내가 갖고 싶은 거, 얻고 싶은 거, 지금 내 현장에 뭐 안 되고 가정이 안 되는 부분들, 거기에 대해서 내려놔집니다. 그게 바로 주권이죠. 주권은 하나님의 시간표예요. 그 하나님의 시간표에 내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원네스입니다. 영세전에 이미 우리에게 증거를 주신 그 이름, 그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가는 모든 현장 살리시길 주님 여러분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 주신 기도 제목 우리 후대 25, 치유 25, 237 선교 25, 정말 이 25의 증인 되도록 우리 하나님께 모든 성도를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담임 목사님 가는 모든 현장과 세계복음화의 심부름 가운데 정말 5천 종족 살리고 절대 제자 축복과 응답 누리게 하시며 우리 원로 목사님 건강과 남은 인생 전도자 예정되도록 축복해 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모든 성도들과 후대들과 중직자들이 로마서 16장에 전도 목회 주역되도록 기도하시고요. 영육간에 어려움 당하는 우리 성도님들 중직자들이 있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증인되고 성령 충만하도록 여러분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하시고 자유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세전에 준비하신 이 그리스도 이 언약 붙잡고 오늘도 우리 하나님교회 모든 성도들이 승리하기를 원하고 현장을 정복하고 다스리며 생육하고 번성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시간 은혜의 은혜를 더해 주시어서 그리스도의 제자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워지며 다른 이로서 구원받을 이름이 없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에 증인되도록 우리 하나님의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여 정말 훗날에 전도 목회로 기억 남는 교회가 되도록 주님께서 은혜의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정말 우리가 후대 25라는 기도 제목 붙잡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우리 후대들이 우리 수준의 후대가 아닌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들어가게 하시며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 나라의 일이 구체적으로 우리 후대들에게 달란트로 누려지게 하시며 전도와 세계 현장으로 나갈 수 있는 정말 제자 축복을 누리게 주셔서 우리 하나님의 모든 성도들이 치유 25에 증인되도록 주님 은혜 은혜 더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237 선교 25가 무엇인지 우리 차세대들이 계속해서 일어나게 하시고 정말 우리 안에 모든 불신앙과 불가능에 도전할 수 있는 믿음과 은혜 더해 주셔서 우리 담임 목사님 하는 모든 사역 가운데 하나님 237 5천 종족의 제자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정말 렘넌트들이 일어나는 귀중한 또 사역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물론 목사님 건강 가운데 주님 은혜 더해 주셔서 남은 인생에 정말 치유 목회의 제자가 세워지도록 역사해 주시고 우리 후대들 성도들 모든 중직자들이 로마서 16장에 중직자로 세워져서 정말 전도자의 식주인과 보호자 되고 정말 후대를 살리고 전도 선교하는데 부족함 없도록 경제를 축복해 주시고 건강을 축복해 주시며 정말 현장에 한국어 5개처를 세우는 전도 제자 축복이 되도록 은혜 더해 주시옵소서. 영육간에 어려움 당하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치유의 손길로 만져주시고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그 모든 질병들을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더해 주시고 믿음 흔들리지 않도록 믿음 붙잡아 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치유되시는 그 시간표까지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보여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만져주시옵소서. 어제 오늘 말씀처럼 다른 이름으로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물질에 사람에 의지하는 것이 아닌 내 힘과 내 것들에 의지하는 것이 아닌 오직 그리스도 앞에 나갈 수 있고 오직 그리스도만 의지하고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인생 되도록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워지는 인생 되도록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온 모든 성도들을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축복해 주셔서 정말 가는 모든 현장에 하나님 나라의 일이 증거되어지게 하시며 정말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갑절의 영광과 오직 성령 충만밖에 없습니다. 땅끝까지 증인되도록 주님 우리 하나님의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